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안녕하십니까. 덴버TV의 덴버입니다. 겁나 오랜만이죠. 오늘 날씨가 되게 좋습니다. 오늘 커브를 타고 공방에 가서 체인 뭐 유격 점검도 좀 하고 오토바이 좀 닦으려고 휴일을 맞아서 나왔어요. <laughs>
안녕하십니까. 덴버TV의 덴버입니다. 여기는 저희 공방이고요. 예, 제 트레일러. 이 녀석 때문에 제가 공방에 들어왔어요. 원래 공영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했었는데 눈치가 보여가지고 형님네 마당이 있어가지고 여기 공방 같이 쓰게 됐어요. 예. 공방 소개도 좀 하고, 그 다음에 제 성형수술한 슈퍼커브를 좀 보여드리려고 <laughs> 지금 여기 왔습니다. 여기 와서는 지금 좋죠. 여기 와이프랑 싸우면 여기 와서 자도 될 것 같아요. 네. 지금 여기 보시면 난로도 있어요. 예. <laughs> 와이프랑 싸우신 분 저한테 전화하세요. 그래서 재워드리겠습니다. 제 변신한 슈퍼커브입니다. 많이 바뀌었죠? 예. 일단 눈에 딱 띄는 게 요 바퀴가 엄청 커졌어요. 예. 바퀴가 커졌죠. 바퀴 이쁩니다. 예. 세부적으로 한번 볼까요? 이게 바퀴가 커짐에 따라서 요 휀다, 기존에 있던 휀다가 안 들어가요. 바퀴가 커져가지고. 그리고 이게 이 바퀴에 맞게 뭐 요 거시기도 바뀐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어. 아무튼 센터에서 작업을 해갖고 요런 거 뭐 이렇게 다 바뀐 것 같아요. 아무튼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swing arm이 지금 순정이 아니고 사이즈가 들어갔어요. 이 swing arm이 더 길어졌어요. 그래서 이 쇼바 각이 원래 순정은 이렇게 딱 보면 이게 직각으로 이렇게 서야 되는데 쇼바가 지금 swing arm이 늘어남에 따라 약간 누웠죠. 이렇게 바퀴가 더 뒤로 빠진 거예요. 빠짐에 따라서 이 체인도 지금 긴 걸로 교체됐고요. 쇼바도 이것도 교환된 겁니다. 이거 조절식 쇼바인데 나쁘지 않아요. 예. 그리고 이거 바뀌면서 바퀴도 좀 틀려가지고 이 소기어 대기어 위치가 바뀌는 바람에 이 swing arm 바뀌면서 요 부싱으로 이게 좀 긴 걸로 바뀌었어요. 맞춰주느라고. 그리고 swingarm이 늘어남에 따라서 보시면, 아우, 보이지가 않아. 이 뒷브레이크, 이 뒷브레이크, 아, 보실런가 모르겠네. 뒷브레이크 링크. 이것도 연장을 한 거예요. 이게 그냥 용접해가지고. 일이 많아지더라고, 이게. 그리고 제일 이쁜 리어. 리어 이거 이제 뒷의자는 못 씁니다. 예, 이게 바뀌었고요. 램프 한번 틀어볼까? 램프 튼 모습. 시그널. 이것도 이 깜빡이가 LED여갖고 앞에는 그냥 전구 담아요. 갖고 뭐지? 릴레이? 예, 릴레이도 이거 작업을 해줘야 돼요. 릴레이 다른 이거 맞는 걸 껴줘야 돼. 예. 이 뒤태가 이뻐요. 이렇게 딱. 그죠? 전체적인 샷. 아, 멋있습니다. 좀 클래식한 감성이 묻어나죠? 예? 이게 다 이쁜데, 다 이뻐. 근데 비 온 날 못 타. <laughs> 물받이가 없잖아요. 요 앞에도 물받이가 없죠. 요 뒤에도 물받이가 없어. 비 온 날은 그냥 안 타면 돼요. 예. 이게 큰 단점인 것 같아. 그리고 주행 감각이나 이런 거는 다시 제가 리뷰를 할게요. 예, 일단 오늘은 이런 모습, 변화된 제 슈퍼커브의 모습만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